찬양팀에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눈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귀를 만드신 하나님이 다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는 승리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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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기독교 총연합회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들이 여기에 있습니다. 광고 드리겠습니다. 우리 아까 우리 부평공원에서도 제가 맨 나중에 왔는데 치울 게 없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깨끗하게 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자리도 우리 그렇게 아름다운 유정의 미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교회별로 오신 분들은 우리 그 인천공원, 부평공원 쪽으로 가시면 거기서 차를 교회별로 타고 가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는 복잡하기 때문에 차를 타실 수가 없을 것입니다. 자, 이제 인천기독교 청년합회 총회장이신 황규호 목사님께서 오늘 이 승리의 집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